아빠, 나 혼나고 자란 티가 난대. 왜 날 그렇게 때린 거야? 게임이 over. 엄마 꼭지스 애를요. 우쭈쭈 우쭈쭈 올라가세요. 엄마, 엄마 안 무서워? 애들이 하는 트름, 방구 이런 거를 애들이 숨기지 못하잖아. 그걸 숨기고 하는 애들이 어디 있겠어. 그래서 내가 우찬이한테 조용히 하는 걸 알려줬지. 방구 끼는 거. <laughs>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면은 빵! 나오잖아. 살짝 들어. 근데 이거를 봐봐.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들면은 나 지금 나간다라는 신호기 때문에 아주 살짝 미묘하게 들어야 돼, 우찬아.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고 <laughs> 트름이 나올 때도 손을 가리고 이렇게 하면 좀 예의 있다. 근데 웃긴 게, 아니 어제 우찬이가 엄마 얼굴에 방구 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이러는 거야. 얼굴에 방구를 끼는 사람. <laughs> 근데 그런 사람은 없다. 진짜 나쁜 거고 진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. 막 그랬더니 우찬이가 아빠가 그랬다는 거야. 남편의 편을 들고 싶었어. 그래서 내가 야, 아빠가 아무리 그래도 어? 얼굴에 방구 끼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 우찬아. 장난을 해도 사람들 들으면 진짜인 줄 알아. 이랬더니 우찬이가 진짜야. 엄마 진짜야. 막 이래. 그래서 내가 아 우찬아 진짜 장난하지 마. 막 이랬다. 근데 어제 남편이 이러는 거야. 아 웃긴 얘기 해줄까 이러면서 자기가 오늘 아침에 물을 먹고 있는데 우찬이가 막 뒤에서 막 장난을 치고 있었대. 그래서 우찬아 아빠 지금 너무 바빠서 일단 엄마한테 가 이렇게 한 다음에 뒤돌아서 물 먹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방구가 나왔대. 우찬이가 없는 줄 알았대. 그래서 방구를 시원하게 빵 낀 거야. 근데 애기가 <laughs> 여러분 우리 남편이 키가 좀 커요. 근데 그 엉덩이에 애 얼굴이 <laughs> 이렇게 있었던 거야. 근데 우찬이가 진짜 잘 큰 게 뭐라 그랬다는 줄 알아? 우찬이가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아 아빠 괜찮아. 집이니까 크게 낄 수 있지. 괜찮아. 막 이렇게 점점 몸이 멀어져서 아 아빠 괜찮아. 집이니까 크게 낄 수 있지. 엄마도 가끔 끼더라고. 아 하필 그 방구에 당하다니. 가여라 내 새끼. <laughs> 남편이 이 얘기 써도 되는데 꼭 자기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는 거를 네, 명시해달라 하셨어요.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언니 안녕하세요. 저는 일곱 살 딸을 키우고 있는 유니콘입니다. 요즘 언니 영상을 보는 게 제 낙인데요. 고마워요. 소히조이를 볼 때마다 드는 걱정이 한 가지 있어요. 언니 얘기를 들어보면 우찬이는 엄마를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제 딸은 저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. 제가 아무리 무섭게 다그치고 혼내도 제 딸은 피식 웃거나 겁먹은 척만 해요. <laughs> 며칠 전에는 한창 혼내는 중에 엄마는 하나도 안 무서워 라는 말까지 했어요. 아이에게 그런 말을 듣고 나니 충격도 크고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전 정말 무섭게 한다고 정색도 하고 목소리까지 깔고 혼내는데 제 훈육 방법이 문제인 걸까요? 아니면 제 아이가 문제인 걸까요? 저는 옛날에 이제 우찬이가 이렇게 반항하고 문 꽝 닫고 들어갔는데 문 탁 열었는데 약간 그 반항의 눈을 딱 떴을 때 너 나가 이랬, 이랬다? 근데 나가는 거야. 좀 이따가 울고불고 막 문 열어주세요 막 난리가 났어. 근데 여러분 그때 주의해야 될 거, 그게 미안하고 막 안쓰럽고 그런 마음에 안아주고 싶은 엄마들이 발생하거든요. 여기서 이걸 하잖아? 게임이 over. 엄마 꼭지스 애를요, 에 우쭈쭈 우쭈쭈 올라가세요 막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그때는 애기가 들어왔잖아. 그럼 약간 살짝의 무시를 해줘야 돼. 너 뭘 잘했다고, 어? 너가 나간 이유는 막 이런 거야. 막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들어가서 울어. 시끄럽게. 이러면 애가 막 들어가서 다 막 울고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한번 끝을 봤잖아. 우찬이가 아직도 그날을 기억해. 근데 그걸 나쁘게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 잘못하면 그냥 큰일이 나는구나. 그 한 번 끝을 봤더니 이 년 동안 한 번도 그런 넘는 일을 애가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너 나가고 싶어? 뭐 이 집에서 안 살고 싶어? 약간 이 한마디만 해줘도 애들이 약간 정신을 차리지. 그래서 요런 끝을 한번 봐야 돼. 저는 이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아세요? 아이에게 그런 말을 듣고 충격도 크고. 전 이게 충격이에요. 애 말을 듣고 충격받지 않아 나는. 이게 여러분 마인드 세팅을 잘해야 돼. 저는 우찬이가 그렇게 충격적인 말을 하잖아? 그러면은 나는 충격을 받기는커녕 어디서 감히! <laughs> 이런 마음이 들어. 너 어디서 감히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하니? 약간 이렇게 해야지 애들이 막 이렇게 쫄지. 권위를 올리려고 하면은 마인드 세팅부터 해야 돼요. 내가 알려줄게. 야, 혼내는 거 알려주는 거 할 수 있겠다 나. 이건 첫 번째 레슨. 뭐야? 나는 꼭 뭐야라 그래. 왜냐면 일단 첫 번째 말이 잘 안 나와요 제가. 여러분 저도 막 이렇게 행복하게 웃고 있다가 걔를 보고 혼내야 되니까 막 조리 있게 혼내는 엄마가 되고 싶은데 그걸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첫 번째 뭐야? 이러면 하나 좋은 점은 나도 생각을 하고 얘도 생각을 해. 왜냐면 지금 내가 뭐, 뭐를 잘못했는지 머리로 생각을 하는 거야. 뭐야? 막 이러면 내가 뭔지 모른대. 그러면은 너 지금 뭐 하고 있었어? 킥보드 탔어요. 막 이래. 그러고 어디서 탔어? 막 이러면은 저기서 막 이래. 사람들 앞에 킥보드 타는 게 맞냐? 이러면 막 이래. <laughs> 물을 엄청 틀어놨어 우찬이가. 근데 이게 하루는 괜찮지. 제가 하루 가지고 혼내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우찬아 물 꺼라. 물 아까운 줄 알아야지. 한 몇 번 했어. 그럼 이제 그 다음에 <laughs> 뭐라고 하라고요? 뭐야? <laughs> 그럼 애가 갑자기 막, 막 이래. 그럼 뭐야? 막 이러면 아 아 맞다 물 막 이러면서 가서 끄고 죄송해요 막 이래. 이러면 나한테 죄송한 게 아닌 것 같은데. 아니 너 자신한테 미안해야지. 너가 지금 엄마랑 했던 약속도 안 지키고 너가 지금 그런 아들이 되는 건데. 그러니까 또 하나, 그거 맞아? <laughs> 아니 이거 제 마법의 단어예요. 막 이런다. 그래도 딸이 상처받지 않을까요? 여러분 그 정도로 상처를 받으면은요 진짜 나약해져. 세상 사는 거는 더 힘들어요. 나는 뭐야 백 번 들을래? 내 카드값 그거 보는 거보다. 아니 뭐야가 뭐라고? 저를 혼내세요 그냥. 백 번 들을게요 저. 카드값 보고 싶지도 않고 집세 내고 싶지도 않아요. 어? 세상 사는 게 얼마나 더 힘든데. 그런 걸로 상처받느니 우리 딸을 더 단단하게 키워야지. 막 어디서 친구가 막 이렇게 하는데 막 거기 <laughs> 집에 와서 이렇게 하고 저는 히키코모리가 될 거예요. 막 아니 이런 걸 바라진 않, 않을 거 아니야. 심각한 애니여가지고 저는 그런 상상하는 걸 좋아해요, 여러분. 내가 케이비에스 그 다닐 때 부장님도 이런 얘기를 했어. 요즘은 다 공주로 애들을 키워가지고 말도 잘 못하겠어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셨어. 그래서 내가 막 듣고 있다가 다른 부장님이 옆에서 야 근데 소희는 좀 애가 맞은 것 같아 막 이래. <laughs> 좀 애가 달라 막 이런 애들이 몇 명 있어 막 이래서 내가 저 진짜 혼나고 자랐어요 막 얘기했다. 그랬더니 아니 근데 나는 딸이 있으면은 막 그렇게 혼내거나 그렇게 하진 못할 것 같아 나도 막 이렇게 얘기했다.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빠 우리 부장님이 나 혼나고 자란 티가 난대. 그리고 아빠 왜 날 그렇게 때린 거야? 딸내미들은 안 때린다 그랬더니 우리 아빠 뭐라 그랬는 줄 알아? 야 너 그렇게 혼나고 때리고 자라서 그 정도라고 전해라. 뚝 끊었어 전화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강릉에서 또 부들부들 막, 막 우리 아빠도 웃긴 얘기 해줄까요? 우리 아빠는 되게 또 짓궂은 캐릭터여서 아빠한테는 좀 항상 그 천 원이 많았거든요. 음. 그럼 이제 나보다 어린 사촌 동생들이나 조카들 이런 애들한테 가가지고 이거 핑크색인데 바꿀래? 막 이래. 그러면 애들이 막 다 바꿔줘. 막. 우리 만약에 아기들이 혹시 이거 보면은 이모가 어떤 돈이 좋은 돈인지 알려줄게요. 노란 거. 오렌지색 나는 게 좋은 돈이에요. 알겠죠? 근데 만약에 파란색, 이제 핑크색은 어, 좋지만 넣어두시라고 하세요. 애기야, 알겠죠? 넣어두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받으시면 돼요. 물론 이제 추석이니까 어, 양심 있으면 세배 같은 거는 설날에만 하시고요. 네. <laughs>
이모 삼촌, 추석 잘 보내요. 저 생일이에요. 요호 요호 요.
아니.
유니콘 이모 삼촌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래요. 오늘도 화이팅!